안녕하세요. 저희는 시시콜콜입니다. 질문 좀 해주세요, 성현님.
오늘 여기 어디죠?
네, 여기는 광주 포충사인데요. 어제가 6월 6일이었어요. 그래서
6월 6일이 뭐죠?
현충일이죠. 그래서 저희가 호국 영령들을 위해서 참배하기 위해서 이 포충사에 왔습니다. 네, 이제 포충사 참배하기 전에 맛있는 샌드위치, 뚜레쥬르 샌드위치를 현대카드 M포인트 50% 써서 샀습니다. 그래서 이걸 먹고 나서 저희는 참배하러 갈 계획입니다.
놀러 온 거 아닌가요?
놀러 오다니요. 참배하러 온 거예요.
호국 영령을 기린다고 하시지 않았나요? <laughs> 뭐 하시는 거죠?
기릴 건데 아직 시간이 안 된 거예요.
<laughs> 누워서 기릴 수 있나요? 호국 영령?
아니, 좀 이따 제대로 가서 할 거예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좋았어.
Good이야?
응.
아주 good?
응. 오빠도 나와?
응.
맛있다?
응.
완전. 먹어. 나 오늘 먹고 싶은 거 있어.
뭔데?
삼겹살.
삼겹살?
응.
삼겹살 어디서 먹지?
생각을 해보자. 많이 먹고 싶지 않고 많이 먹고 싶어. 제가 네일을 했거든요. 이렇게. 친구들이 뭐라고 했어요. 누가 초록색으로 하냐고.
묻었다.
근데 되게 뭔가 프레시하고 여름여름하지 않나요? 근데 애들이 뭐라고 했어요. 욕먹었어요. 어떤가요, 성현님?
아주 풀색이랑 잘 어울려서
네. 깔맞춤 풀색이랑.
곤충들이 아주 좋아할 것 같네. <laughs>
아, 곤충 네일.